아, 안녕하세요. 블루나인오토가스 박만규입니다. 오늘 작업할 차량은 체어맨W CNG 개조 차량이에요. 개조는 했는데 개조가 뭐 잘못됐는지 엉망으로 해놨어요. 뭐 자동차에 가스로 쓰는데 문제가 있어서 그 가스통 빼놓고 엔진룸 작업 새로 다 할 거예요. 시작해 보겠습니다. 체어맨W 아, 개조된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전체적으로 개조된 상태는 그냥 봐도 엉망이죠. 인젝터 배열된 상태, 여기 새파랗게 생긴 이 부분이 인젝터예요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초보가 이 발로 해도 이 정도는 더 잘합니다. 가스 개조가 왜 다른지, 누가 어떻게 하면은 어떻게 다른지 한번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아침부터 작업 시작한 체어맨 오후 지금 세 시 반이에요. 작업 다 끝났어요. 어, 가스통 빼놓고 앞에 엔진 부분만 싹 다 교환했어요. 아주 깔끔하게 바뀌었죠? 처음에 봤던 거하고는 수준이 많이 다를 거예요. 아주 정리정돈 정확하게 해놨습니다.
처음엔 가스 개조 키트 작업 아침에 시작해서 지금 오후 세 시 반쯤 됐어요. 이제 다 끝냈어요. 어, 개조 작업은 같은 차 같은 부품을 사용해도 어떻게 누가 개조하느냐에 따라서 개조의 품질이 하늘과 땅 차이로 벌어집니다. 그래서 개조라고 해서 다 같은 개조가 아닙니다. 같은 부품 같은 차를 써도 천차만별로 성능도 다르고 개조하는 부품의 위치라든지 깨끗하게 개조를 어떻게 하는지 다 다릅니다. 그래서 가스 개조를 할 적에는 개조사 선택이 정말 중요합니다. 가격 몇 푼 더 싸고 비싸고 이런 걸 따지시면 안 돼요. 그러면은 더 손해봐요. 더 손해보기 때문에 처음에 할 때 제대로 해야 됩니다. 뭐 오늘 제대로 해놨습니다. 제가 저희들 체면 하나는 끝장나게 해줍니다. <laughs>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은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